안녕하세요. 자, 2021년 전기설비 규정이 저희가 이제 개편이 됐다라는 걸 좀 알고 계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저희가 2021년 전기설비 규정이라고 해서 KEC 규정이라고 해서 이제 변동사항이 무엇이 있는지 요거를 좀 알아야 저희가 이제 설비 기술 기준, 요거는 이제 설비랑 그리고 플러스 이제 기사 실기에 그대로 적용이 되기 때문에 수업 준비를 하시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 아닐 수 없어서 저희가 이제 조금 기본적으로 알아야 되는 부분들을 좀 중요한 부분만 우선 추려 가지고서 얘기를 드리고 있습니다. 이게 이제 2020년서부터 예정으로 이제 될 것이다, 이제 바뀔 것이다라고 얘기는 있었는데 실제 바뀌고 나니까 너무나 이제 많은 부분들이 좀 커다란 덩어리가 완전히 확확 바뀌기 때문에 그러한 부분들을 조금 우리 수강생분들이 혼란을 겪을 수가 있어서 간략하게 큰 덩어리만 저희가 얘기를 드리고 아직도 개편 중에 있고요. 저도 이제 산업인력공단에다가 이러한 부분들은 어떻게 바뀌고 있습니까? 라고 물어보면 아, 이게 이제 개정될 그런 논의에 있다라고 얘기하는 그런 부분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개정이 되면 저희들은 그거에 이제 준하여 이제 또 문제라든가 이런 것들도 개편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은 좀 양해를 부탁드립니다. 이런 형태의 이제 댓글이 그러니까 답변이 옵니다. 결국에 뭐냐면 저희가 이런 개정된 것들을 우선은 알고서 넘어가셔야 시험 문제가 나왔을 때 그거에 대한 적용을 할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 생기니까 간략하게 저희가 얘기를 드릴 텐데요. 당연히 이 부분은 저희 강좌 나가는 이제 전기기사, 전기기능사, 그리고 전기기능장 요 세 개 강좌에서 그대로 적용이 될 것입니다. 왜 세 개 다 법규라는 과목이 있기 때문에, 예, 그렇기 때문에 그러한 부분들을 감안해서 수업을 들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대단한 내용은 아니고요. 아, 요렇게 바뀌었다라는 거 그거만 좀 체크해 드리고 넘어갈게요. 자, 첫 번째 바뀐 거는 뭐냐면, 예, 바로 전압의 범위가 변경이 됐습니다. 우리 기존입니다. 여기 기존. 자, 요 기존. 자, 어떻게 표현이 됩니까? 저압은 교류 600V, 직류 750V를 기준 잡았던 것이, 자, 어떻게 바뀌었어요? 예, 요렇게 바뀐 거예요. 요렇게. 요런 형태로 바뀐 거죠. 그래서 저압이 교류 1kV, 1000V죠. 그리고 직류 1500V 이하가 됩니다. 요게 바뀐 거죠. 그러니까 저희가 기능사든 기사든 기출문제에서 강의를 들으실 때 이런 문제를 내는 경우가 있죠. 이때 이 문제는 지워버리시면 되는 거예요. 왜냐면 기존에 있었던 기출문제를 뭐 저희가 갑자기 들어가서 이거 아닙니다 이렇게 말할 수는 없잖아요. 이미 촬영이 된 거는. 그러면 본인이 문제 보시다가 아, 전압에 대한 문제가 나왔네. 이거는 삭제, 이렇게 넘어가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런 문제들은 삭제를 좀 해주셔야 되고요. 당연히 이제 고압도 바뀌겠죠? 예, 요거는 똑같아요. 7000V는 똑같아.
요거는 똑같아요. 근데 시작점이 바뀌어야 되겠죠? 교류 1kV, 직류 1.5kV, 초과하고 7kV 이하, 이거를 이제 고압으로 잡는다. 그래서 전압의 범위가 변경이 됐다라는 거 체크하시고 넘어가시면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제가 주요한 사항들을 체크를 해드리면 그런 부분들을 좀 잘 알고서 공부를 하실 때 또는 시험을 보실 때 그거에 맞춰서 답을 찾아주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앞으로는 전압 문제를 물어본다라고 하면 지금처럼 요 밑에 기준에 준하여 전압 문제가 출제가 된다라는 사실 좀 기억을 하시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요게 <laughs> 저는 요런 게 좀 당황스럽긴 한데 상별 전선 문자와 색상의 변경입니다. 이게 뭐냐면 우리가 기존에 썼던 거는 RST, UVW 썼어요. 그래서 기존에 어떻게 썼냐면 나 RST 썼어. RST 그 다음에 UVW 썼어. 요거는요, 일반적으로 이제 일본과 그리고 유럽에서 많이 쓰는 방식이고요. 요 UVW ABCD 방식은 미국에서 일반적으로 많이 쓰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우리나라에서는 이거 두 개를 같이 써. 예, 그러니까 어떤 사람은 RST가 뭐의 약자입니까? 저한테 물어보는 분들이 계셔요. UVW 뭐의 약자입니까? 갑자기 생뚱맞게 카톡 와가지고 RST가 뭐의 약자입니까? 라고 물어보는, 저도 모르겠는데요. <laughs> 예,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그래서 그 의미가 아예 의미가 없는 내용인데 의미를 부여해달라고 얘기를 하시죠. 그게 이제 바뀐 거죠. 어떻게 바뀌어요? 바로 지금처럼 RST가 L1, L2, L3로 바뀌어요. 그리고 저희가 이제 기능사에서 이 부분이 이제 아직 확답이 안 왔는데 산업인력공단에다 물어보는 것 중 하나입니다. 우리가 기능사에서 RSTN 해가지고 흑적 청록 이거 외우라고 하죠. 그러면은 이번 시험서부터 이 색깔이 이렇게 적용이 됩니까? 라고 물어봅니다. 그래서 아직 확인된 바 없다. 아니면 답변이 아직 달려있지 않거나 이런 식의 이제 무응답 내지는 답변이 지연되는 그런 상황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왜냐면 이게 혼선이 왜 이렇게 커지냐면 기능사 같은 기사는 그래도 상관은 없는데 기능사 같은 경우는 실습을 해야 되는데 그 실습에서 기존에 있었던 모든 기출은 RSTE라고 해요. N 또는 E라고 하는데 흑적 청록을 외우라고 하거든요. 근데 그게 지금처럼 이렇게 L1, L2, L3, N으로 바뀌어요. 그러면 가흑회청으로 외워야 돼. 가흑회청. 그러다 보니까 이러한 부분들이 혼선이 올 수가 있고요. 당연히 저희가 이제 시험 문제로 나올 때는 아마 요거를 기준으로 해서 문제가 출제가 될 겁니다. 이제. 그죠? 또 이런 부분들은 좀 조심하시고.